오늘은 주력 종목인 롯데케미칼 관련해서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장세가 급락이 나올 때 제가 무조건 손절치지 않아도 되는 주식을 몇 개의 종목을 선정을 해서 직장인들은 그 종목 위주로 꼭 매수를 해놓고 좀 기다려보면은 좀 증시의 변동성이 커져 있지만 나중에 보면은 분명히 수익으로 연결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대표적으로 제가 롯데케미칼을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을 해드렸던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롯데케미칼도 주가 자체가 계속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그러다가 오늘 10몇 프로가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지금 현재 한 주당 BPS가 33만 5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자산 가치가 33만 원인 얘기죠. 그래서 롯데캐슬 아파트를 사는 것보다 차라리 롯데캐슬 아파트 샀다 생각하고 롯데케미칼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남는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고요. 오늘 장중에 7만 원 넘었으면서 일부를 챙겼지만 추세를 길게 놓고 보면은 어디서부터 내려왔냐면은 30만 원대부터 지금 이렇게 내려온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13만 원대 이상까지는 단기 회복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 자산 전체 비중에 대해서 한 30에서 50% 정도에 대한 비중은 축소를 해주시고 차익 실현하고 나머지 비중은 끌고 나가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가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오늘 시장에 대한 모습을 보면은 그 대우건설이 지금 보시면 13% 정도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경기민감 업종이 강세를 보이면서 또 지금 대우건설 같은 경우도 그 미국 원전에 진출한다라는 또 그런 뉴스로 인해서 오늘 그 13% 정도 급등이 나오는 거니까요. 오늘 원전 주식들에 대한 부분은 많이 빠진 이후에 좀 단기 반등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구나, 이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징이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주가가 크게 지금 올라가는 것보다는 약간은 정강공약 분위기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가 지수가 프로그램에 의해서 무너졌고 그런 상태에서 코스닥도 무너졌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반등이 나올 때는 코스닥보다는 코스피가 먼저 반등이 나타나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점차적으로 반등이 나오다가 강하게 임팩트 있게 급등이 나온다는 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업종 지수를 이렇게 놓고 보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미 20선, 60선을 깨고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수급이 좋아지려면 60선과 20선을 회복해줘야지만 여기서 상한가도 나오고 수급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명심하시면서 내 보유주 위주로 매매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들이 나타날 것이고요. 특히나가 보유주도 아무 종목이나 사서 물려버리면 이렇게 시장이 어려울 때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은 고생을 하게 되니까 처음부터 의도적으로 손절을 안 해도 될 만한 안정적인 주식으로 일단 계속 이어나가는 매매를 이어나가는 그런 전략이 가장 좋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한 종목만 더 말씀드려보면 제가 그 휴온스 글로벌을 43,000원권에서 앞에서 추천을 드려서 그죠? 여기서 드리고 여기서 차익 실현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일단 10몇 프로가 급락이 나왔어요. 근데 결국에 며칠 지나고 보니까 또 45,000원대에서 이렇게 놓여져 있잖아요. 이게 일단 시장의 특징이니 이런 부분들 감안해서 지켜나가시면 좋은 결과들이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